왜냐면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건 숨어있는 거야. 어딘가. 번지 하나밖에 없어. 나 이런 이런 자기장 처음 봐. 번지 하나의 자기장. 봐봐, 이렇게 쥐새끼들이 숨어 있다니까? 잉잉잉 앙앙. 와, <laughs> 왔다. 자, 그날의 감동을 느껴볼까요? 아이템 못 준 건 상관없습니다. 이건 최고 사기 학생이기 때문에 어차피 흡혈이 됩니다. 다 죽이자 그냥. 야, 파밍 안 하자. 다 죽이고 다니자 지금. 나 이거 어떻게 하냐. 처음에 자기장으로 가세요. 지금은 없으니까 그냥 패고 다닙시다. 당나는 거의 안 질걸? 일단은 나 걸리면 뒤지는 거야. 바로 너 새끼야. 바로 너. 너 새끼야 너. 일단 바로 너 새끼야 너. 에이? 그렇지. 자리 봐. 따끄따끄 뛰어 뛰어. 따끈한 불가마 뛰어. 야, 나한테 한 대 걸리면 개손해일 텐데. 아, 딱 한 주 되겠다. 너 <laughs> 겁대가리가 없구나. 그리고 피 다 상관없는 게 어차피 또 채우면 돼요. 당당 채울 수 있거든. 이게 왜 사기냐? 유지력이 말이 안 돼요. 메테오. <laughs> 귀엽다, 귀여워. 아까 이제, 이제 어떻게 하냐. 나 괴롭힌 새끼 죽이러 가야지. 그치? 응징해줘야지. 이게 당나의 장점입니다. 유지력이 넘사벽이에요. 흡혈이 있어. 엑소시즘 나오면 실력을 패야지. 당나 정도 뜨면은 웬만한 거 다 이겨요. 쓸 줄 알면은. 자, 가자. 얘들아, 반갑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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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반갑다. 반갑다. 우리 친구 알겠냐? 반갑다. 반갑다. 아, 반갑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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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면 이기던가. 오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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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면 이기던가. 아, 쳐, 쳐. 꼬면, 꼬면, 오면 이기든가. <laughs> 자, 맛있겠다. 얘들아, 맛있겠는데 먹으면 죽어요. 그 먹으면 죽는 거 아시죠?
아, 먹으면 죽어야지. 그래, 안 그래? 먹으면 죽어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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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발의 기분이 뭐야? 먹으면 죽는다니까? 먹으면 목숨을 바쳐, 바쳐, 바쳐. 야, 어떡하냐. 열심히 지금 체력 말 채워놨었는데 하필 날 만났는데. 아이고, 아이고. 거기 있으면 안 닿을 것 같아요? 어, 거기로 가면은 살겠네? <laughs> 이제 안 오는 거 봐. 야, 근데 좋은 거 하나도 없어. 진짜 이거 양아판이네, 이거. 이게 좀 팁을 주자면 이제 반피가 되면 좋거든요. 근데 변수 좀 제거할게요. 확실하게. 반의 반피 만들고 피 채우면 개사기긴 한데. 이야, <laughs> 너무 재밌다. 아, 뭐 고릴라로 뭐 이기게? 고리, 고릴라 잘 쓰는 애들이 가끔 이긴 하더라. 근데 넌 아닌 것 같아. 아, 맞을까? 야, 목포 해봐. 요, 원, 투, 쓰리, 포. <laughs> 매반에 울려 퍼지게 해줄까? 아, 이거 안 되네. 어, 안녕, 반갑고. <laughs> 뭐야, 뭐야, 야, 맛있게. 야, 나도 줘, 나도, 나도, 나도 줘봐, 에? 귀여워, 귀여워. <laughs> 이거, 이거. 어, 우리 친구. 어, 오, 방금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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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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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것 같아? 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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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될 것 같아? 안 되지, 안 되지. <laughs> 라면 거지, 또 뭔가, 아, 뭔가, 뭔가, 될 것 같아? 뭔가, 뭔가, 이길 것 같아? 안 돼, 안 돼. <laughs> 자, 개미털이 갑니다. 아하, 좋아요. <laughs> 안 된다니까. 내 거라고, 내 거라고. 야, 흰피부터 죽이자. 건방져, 건방져. 자, 찾으러 갈게요. 이거 내가 십육, 십오 킬 하지 않냐? 높은 확률로 아래에 있을 것 같은데. 왜냐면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건 숨어 있는 거야, 어딘가. 그렇겠죠? 어딘가 숨어 있어. <coughs> 심지어 지금 맵 보세요. <coughs> 번지 하나밖에 없어. 나 이런, 이런 자기장 처음 봐. 번지 하나의 자기장. 봐봐, 이렇게, 이렇게 쥐새끼들이 숨어 있다니까? <laughs> 네, 미안하지만 내가 이런 거 잘 찾아. 감이 오거든. 제가 감이 옵니다, 감이. 나와야죠. 나올 때가 저기.
<laughs> 그래, 열심히 도망가. 그것이 낭만이니까. 자, 우리 남은 친구 어딨나요? 음, 얼마? 아, 여기 있네. 얘가, 얘가 흰피야. 얘부터 잡아야지. 개빡치겠다. 개빡치겠다. <laughs> 아, 귀여워, 귀여워. 아, 피칼 상관없어요. 귀여워, 귀여워. 얘들아, 뭐 어떻게 하게. 방법 있을 거 아니야. 생각을 해봐. 도망가면은 끝이 나? 아니잖아. 숨어있어. 이거 또 라면, 라면 거지. 이거, 어, 건방져? 이 새끼 이거 숨어있는 것 같거든? 난 키르키부터 잡을 거야. 왜 와이? <laughs> 존나 불쌍해 보이네. 이거 야야, 라면 거지 아래로 와라. 거기 있으면 안 된다. 여기 확인해주고. 이거는 오케이. 나머지 위치 정해졌죠? 여기 아래, 맨 아래. 여기. 와, 지가 길막한 거야? 너 안 되겠다. <laughs> 넌 안 되겠다. <laughs> 야, 넌 안 되겠다. 건방지네. 야, 거기 두 마리가 있어? <laughs> 애들아, 싸워! 자, 일 등을 가려봐. 일 등을 가리게 내가 기회를 주겠다. 지금부터 데스오브. 넌 안 하네? 안 싸워? 싸우지 마, 그래. 맞아 죽는 거. 싸워! 어허, 저 친구 봐. 애들 싸우고 있어봐. 쟤 죽이고 있게. 야, 판단 좋네. 이거 쳐맞으면서 넘어간 거죠? 그럼 자기장이 이분의 일인데, 애들아, 난 기회를 준다 했지? 너희 알아서 해라. 난 저 새끼 죽이고 올게. 개새끼 일로와. <laughs> 일 등은 중요하지 않아. 난 너, 너만 죽이면 돼. 응, 안 돼! <laughs> 일 등은 못했어. 까비. 하지만 이것이 낭만. 일 등이 중요하진 않아. 건방진 키르키만 죽였으면 됐어. 자, 과연 일 등은? 일단은 라면 거지가 피가 얼마 없기 때문에 기력으로 몰빵해야 되거든요? 둘 다 못해, 지금. 자, 지금 둘 다 못한, 못하는 경기예요. 하지만 기력이 많은 라면 거지. 하지만 꿀벌. 꿀벌 지금 뭔가 열심히 하고 있지만, 아, 오브를 쓸 줄 몰라요.
<laughs> 자, 이거 오브 오브 이길 수 있거든요. 한 대거든, 한 대? 내가 지금 너무 못해, 게임을. 거의 걔들 못하는 처음한 수준이야 지금 오브가. 아, 이렇게 되면은 한 대 피다, 한 대 피! 아! 자, 서로 같이 손이 떨려서 픽살이가 나고 있는데 오브 기 다 썼고요. 이야! 이거를 보드가 일 등 하네요. 기회를 얻은 자. 뭐야, 라면 거지 아니네? 얘 두식이었는데? <laughs> 씨발. <laughs> 뭐야, 두식이가 일 등 했네요. 아무튼 자, 왜 일 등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냐. 어차피 주는 보상은 똑같아요. 삼 위를 하던 일 등을 하던 꼴등을 하던 이 메달은 어차피 운빨로 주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. 고급 여자죠. 어, 이게 그거예요. 이게 이터널 블레이드라는 건데 일 등을 해야 되니까 그냥 갖다 버릴게요. 야야! 야야! 나!
지금 깨샘 채널 열 개가 빨간 줄인데 갓겜 가는데요.
아우, 다행이다. 어우, 위험할 뻔했네. 아유, 세상, 삶이, 이, 저 녀석이 날 구해준 거다. 고맙다, 친구야. 쓸렸네. 근데 여긴 안 쓸렸지 않았을까? 그렇지. 쭉 내려갔을 확률이 아주 높았거든. 아, 뺐으면 돼. 야, 내가 좋아하는 건데. 나 주면 안 되냐? 안 줘도 돼. 뺐을 거거든. 소리 듣고. 소리 듣고. <laughs> 아, 뻔하지. 너가 뭐 대필밖에 안 쓰겠냐. 근데 소리 듣고 무포라면 된다, 이 말이야. 으이? 으이? 예측. <laughs> 내 거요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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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투스페어리? 안 되지. <laughs> 나보다 잘 나가는. 너 나 건들면 게임 좀 피곤할 텐데, 오랫동안. 이 스나이퍼 형 학살한테 깝치면은 피곤해요. 좋아, 콤보. 그렇지. <laughs> 나이스. 개새끼, 개새끼. 일로와, 일로와. 몸통 박치기. 그렇지. 좀 쉬운데? 와, 이게 <laughs> 도, 도주 경로 예측 시스템 있다고? 아! 그렇지.
기름만 먹으면 돼. 미스틱. 나쁘지 않, 아이, 아, 중간에, 잠깐만. 잠깐만, 집중할게요. 아! 이거 아니야! 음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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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제트엑스 바로 놀라운데. 아. 아깝다. 한 여섯 명 죽인 거 저, 저딴 새끼한테 죽어야 되다니. 십 등급 아니고요. 월드 사커볼. <laughs> 좀 놀까? 우리 오붓한 대화 좀 해볼까? <laughs> 아주 기분이 나쁠 거야, 우리 친구는. 너 나와야 되잖아. 아마 뜨자고? 지금 잔뜩 화났네. 저 뭐야. 아, 이런 거 하지 말라 했지. 안 되겠어. 이건 벌로 갖다 버리고, 엄마 버리고 올게. 먹고 올 거야. <laughs> 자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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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그 돌려줘! <laughs> 잠깐만! 씨발! 야, 빨리! 빨리 어디다 버려! 아무데나 버려! 빨리 버리라고! 씨발! 빨리 버리라고! 그래! 먹다가 빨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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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빨리 어디다 아무데나 버려! 빨리! 빨리 버려! 일단 먹어야 될 거야! <laughs> 아, 어쩔 수 없잖아요. 저 이게 다 어쩔 수 없는 비상상태. 비상사태. 피. 아, 쉽지 않다. 여러분들은 이해해주길 바랍니다. 그 메타슬러그 무기체의 노인 같아. <laughs> Thank you. 그 씨발. 여기 개짓거리 하고 있는 거.
펀치.
너 잘 진 듯? 아, 여러분, 야, 맞추면 다 안 좋아. 뭐, 있다. 야, 맥수시즘. 아케인! <clears throat> 네, 오히려 좋은 판단이 아니었을까. 저, 혹한비조 재밌게 먹었는데, 엑소시즘 보면 얼마나 허탈감이 심하겠어요. 이게 나쁘지 않은 운명이지 않아, <laughs> 않나. 사람이 많아야 재밌지만, 저녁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제가 막을 수가 없잖아요. 아싸, 닌자. 요즘 닌자도 좋지. 아래, 아래 같은데 소리가. 저거요? 무슨 뱀 나와요. 있으면. 그런 걸로 알고 있네. 안 돼, 일로 가면 돼, 일로 가면 돼. 그렇지. 제가 왼쪽에서 온 거니까 일로 가줘야 돼. 아, 저 친구 맵리를 못하죠? <laughs> 이게 맵리의 차이지, 이게. 좋아, 왔다. 물론 C등급이지만 왔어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우리 아래 별로고. 자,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하시겠어요? 이거는 믿고 싸, 믿고 싸울 만한 악세가 아닙니다. 안 좋아요. 오, 바로 갖다 버릴게. <laughs> 진짜 안 좋습니다. 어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, 안 돼. 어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 이거 너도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자, 세상에 존재하면 안 됩니다. 저거는. 예, 저격이 저걸 먹었다가 저는 이십사 시간 시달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 부술 수 있을 것 같아. 아니네. 일단 천천히 합시다. 제가 기력량이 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. 아, 골프는 낭만이 없잖아. 그치? 뭔가 오리발? 맵을 잘 보세요. 솔직히 내 플레이는 안 봐도 돼. 맵을 잘 봐야 돼. 맵을. 위험해. <laughs> 가지마. 저런 데는 갈 필요가 없어요. 잠깐만 이거. 야, 뭐가 막 죽는데? 어디서 죽은 거야? 아, 저기.
좋아. <laughs> 한, 한 입 줄게, 빨리. 그, 돌고래인가? 고래한테 준 것 같은데? 나이스. 살짝씩 교전해주고. 피는 아끼되. 그렇지! 아! 로퍼나! 알고 있지? Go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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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아이씨, 지붕 나여서 개 힘드네. 자, 로, 로퍼님 믿고 있어. 그렇지, 콤보! 나이스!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잡았어, 잡았어! 아이, 존나 안 맞네. 야, 어인 피 없다, 이제. 저 새끼 잡자. <laughs> 어가에 많이 패놨어, 어가에 많이 패놨어, 이제. 이 새끼 피 없다, 이 새끼 피 없다, 야, 저 새끼 피 없다, 저 새끼 피 없다, 저 새끼 피 없다, 저 새끼 피 없다, 저 새끼 피 없다. 라면 거지다. 저 새끼 피 없다. 왜 날로 갔죠? 아이. 지랄을 해라, 지랄. 으이, 너 피 없잖아. 빨고 와도 안 늦어요. 아우, 너무 아파. 이 각성 무한이냐? 변신할 수가 없네. 아니, 사냥 왜 하냐고! <laughs> 오히려 안 좋잖아! 나무 인원. 저 대가고 터져요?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좆됐다. <laughs> 망했다. 피관리 못했다. 야, 왜 이렇게 빨라, 얘? 아, 잠깐만. 이거 씨. 아, 변신하면 진짜 아무것도 안 된다니까? 이게 벽, 벽돌이 돼요, 그러면? 벽돌, 벽돌이 됩니까?
못 주겠냐? 한 번뿐인 인생. 아, 가야지. 이제 충분해. <clears throat> 아이.
설마 에픽인데 부활도 없겠어요. 괴물들도 다 부활하는데 천사가 부활을 못해.
된다! <laughs> 왔다!
스키.
왔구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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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이 시스템 하나면 돼. 뭐 내가 원하는 시스템 이거야. 이거. 그렇지! 두 명. 골라 발견. 저기 있다. 개 아껴? 아, 제발! 제발! 아. 얘 일로 나와요. 나머지는 두 명. 어디야? 어! <laughs> 자, 머리 닿았어. 퍼킹. <laughs> 창문에 머리 닿았어.